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이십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이 분 지난 시점에 한농화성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농화성의 주가가 오늘 십칠 점 일사 퍼센트나 강한 상승 분량을 보여줬고요. 어, 매수 신호까지 뜨면서 강한 상승 분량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현 시간부로 거래량이 정말 많이 실려주면서 시간의 단일가에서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해주는 모습인데요. 내일 캔들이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에 따라서 앞으로 주가 방향이 결정될 것 같으니 오늘은 내일 캔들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에 대한 그 시나리오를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릴 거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좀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까지 내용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자, 근본적으로 한농화성의 주가가 여러분들 주봉 차트를 보시면 최근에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내용이 삼성 에스디아이를 바탕으로 정말 무르익어 갈 때, 이때 정말 강한 상승을 보여줬는데 그대로 아래쪽으로 쭉 떨어져 내렸죠. 자, 그런데 지금 다시 올라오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신다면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한 틀을 좀 잡게 되실 거예요. 근본적으로 여러분들 한농화성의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최근 전기차에서 화재 사고가 정말 많이 일어나는데, 제가 또 이과 출신이라서 여러분들께 이 내용을 정말 자세히 풀어드릴 수는 있지만 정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배터리는 양극재와 음극재, 그리고 요 안에 전해액이 들어있거든요. 근데 이 전해액이 액체예요, 액체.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를 고체로 대체를 하겠다라는 게 바로 전고체 배터리죠. 자, 근데 이 얘기를 갑자기 왜 했느냐? 요 액체로 들어가면서요, 뭐 전기차를 계속 사용하거나 충전하거나 하면서 요 부분에서 액체가 기화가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서 이제 빈자리가 생기고 여기에서 쇼트가 생기게 되는 거다. 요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요게 액체가 문제이다 보니까 고체로 대체를 하는 방향성이 나올 수밖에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 대장주인 한농화성이 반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정부 쪽에서 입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강하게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럼 여러분들 이거 언제까지 들고 계실 거죠? 지금 한참 이 전기차 화재에 대한 내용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이에 따라서 모든 수급이 이쪽으로 쏠리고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수급이 이탈하는 시점에 종목을 놓아줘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야 될 거잖아요. 그럼 지금 수급이 쏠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되는데, 자, 왜 그러냐 하면은 지금 일단 근본적으로 최근 미국 시장의 흐름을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 에스앤피 오백에서 여러분들 어제 강한 반등이 좀 나와줬었죠. 팔 거래일 연속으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고요. 자, 그래서 리스크였었던 것들을 차근차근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제거해 나가고 있는 미국 시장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엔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물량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었고요. 이스라엘 총리와 블링컨 장관이 세 시간이나 협상하면서 휴전안에 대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고, 구월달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분위기가 확실히 좀 보여지는 중입니다. 이제는 어느 정도 이번 주에 발표될 잭슨홀 미팅에서의 파월 연준 의장의 발언을 중요하게 살펴봐야 하겠고요.
그 시점 이전까지는 지금 올라가는 수급이 집중되는 종목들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이 시점까지 여러분들이 일단 보유 종목으로 가져가시되, 자, 여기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서는 주가가 아래쪽으로 크게 떨어져 내릴 가능성이 있으니 여러분들이 조심하실 필요성이 있겠죠. 요 음봉, 요 음봉이 시작된 매도 신호가 아래 공포니 샴의 법칙이니 했었던 그 시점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일 어떤 식으로 주가가 형성이 될지 시나리오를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그 전에 제가 어, 말씀드릴 내용이 우리가 요 매도 신호 나올 때까지 그리고 수급이 분산되는 시점까지 종목을 가져가자라는 게 방향성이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요 지표 매도 신호가 나오는 시점 그리고 매수 신호가 나오는 시점에 맞게끔 종목 거래를 하면 되겠다라는 결론에 다다르게 되겠죠. 요 패턴을 그래서 잠깐만 좀 소개를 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오늘 레이크 머티리얼즈 주가 크게 올라갔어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 번으로 매도 신호가 잡히고요. 주가가 줄줄 새지는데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올라오니까 주가가 올라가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뭐 씨아이에스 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어때요? 매도 신호 나오면서 주가가 쭉 떨어지고 매수 신호 들어오고 거래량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주가 올라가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 오랫동안 고생하시는 이브이 첨단 소재라는 종목도요. 차트 조금 늘려보시면, 자, 이렇게 일 번으로 매도 신호 잡히고 우하향 줄줄 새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매도 신호 잡히는 시점까지 한농화성을 일단 보유를 하고 여기에서 수급 분산되는 걸 확인하면은 종목을 덜어내는 방향으로 한번 가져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매수 신호 들어오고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서 막 놀아주기 시작하는 시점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뭐 대한과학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 잡히고 매수 신호 잡히고 거래량 들어왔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있으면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자, 또 뭐 한빛레이저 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여러분들? 일 번 매도 신호 잡히고 매수 신호 잡히고 거래량 들어오고 오비브이선 시그널선 위에 있죠. 주가가 올라갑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방법대로 패턴을 익히시고 매도 신호 나올 때는 종목을 정리하자라는 방향성으로 가시면 되겠고, 이 지표는 제가 여러분들께 한농화성 영상을 매번 올려드릴 수가 없으니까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한농화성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라고 한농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요거 지표 이십사 시간 이내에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뭐 한농화성 찾고 나시면은 다음 종목에서 또 수익을 내셔야 될 테니까 다른 보유 종목들에도 확인을 하시라고 이 지표를 전달 드리는 거고요. 제가 이 지표를 드리면서 가치를 전달 드렸으니 여러분들도 저에게 가치를 주실 거라고 생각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라고 물물 교환을 요청하는 겁니다. 이 지표 전달 드릴 건데 연락을 주시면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는 전부 전달 드릴 건데, 만약 제가 이십사 시간을 넘긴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왜? 어차피 다 드릴 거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전부 드릴 건데, 제 목표가 만 명, 이만 명 구독자 쭉쭉 찍고, 그리고 정말 유명한 유튜버가 돼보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가치가 있는 지표를 전달 드리려는 거고요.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 챙겨가실 수 있으니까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요 지표 달라고 한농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제 요 지표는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 한농화성에서 시나리오를 좀 봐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요, 지금 시간의 단일가 흐름에서 마이너스가 나왔는데 가격이 대략적으로 어, 여러분들 이만 원이죠. 만약에 이만 원에서 이만 원에서 내일 시가가 형성이 된다면 여러분들 요거 분봉 차트를 한 번만 볼게요. 분봉 차트 보시면 어때요? 이만 원이면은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이전에 저항대역으로 쓰이고 여길 돌파하면서 본격 상승이 또 나왔었던 구간이죠. 오늘 꼬리가 달렸었던 구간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만 원, 만 구천오백 원, 이만 원 선은 아랫꼬리로 말아줘야, 그래야 내일부터 또다시 오일 이평선을 타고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모양새가 나오게 될 거고요. 자, 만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 갭으로 뜨고 시작했다. 요때는 이제 시가를 회복하는지가 중요해요. 만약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면 음봉으로 이렇게 길게 떨어질 확률이 높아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만약에 내일 양봉이 오일 이평선 위에서 하락하고 양봉으로 이렇게 마감해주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거래량이 또 충분히 들어와줘야 되고요. 만약 음봉으로 그냥 이렇게 떨어지기만 한다면 거래량이 소실되는 모습을 보여주어야 됩니다. 만약에 거래량이 더 강하게 나타나게 된다면 그것은 상당히 곤란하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시나리오를 좀 생각하시고, 결국에는 언제까지 수급이 분산될 때까지, 수급이 분산되는 시점은 잭슨홀 미팅 시점쯤부터 해가지고 수급이 분산되거나 혹은 여전히 수급이 집중되거나 둘 중 하나의 케이스가 될 텐데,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판단하시기가 어려우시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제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다 말씀을 드릴 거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요 매도 지표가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종목에서 일단은 정리하시는 방향이 어떨까, 좋지 않을까. 그래야 요즘에는 아무래도 빠르게 먹고 나오고 먹고 나오고 하는 게 수익 계좌를 늘려나가는 방법이다 보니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드리는데요. 저는 어쨌든 전고체 배터리로 모든 전해액이 대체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본적으로 결국에는 크게 우상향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 과정 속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반복해야 하는 구간이 주봉 차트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납득이 가실 거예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런 과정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궁극적으로는 우상향 하겠지만 지금 당장 한 번에 쭉쭉 가기에는 쉽지만은 않다라는 것이 제 결론입니다. 아무래도 전체 주식수가 천오백만 주이고 유통비율이 오십 퍼센트짜리인 기업이라서 실제 유통되는 주식수가 한 칠백오십만 주 정도에 여기에서 나오고 있는 거래량이 삼천만 주, 이번 주에만 삼천만 주이기 때문에 대략 네 배가량의 거래량이 터졌죠. 유통주식수 대비해서. 그래서 강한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기대감은 많지만 여태까지도 그만큼의 거래량이 터져도 계속해서 올라가지 못했었기 때문에 이번 이슈가 얼마나 큰진 몰라도 수급이 잭슨홀 미팅 이후에 집중되느냐 아니냐에 그 관건이 달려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나 한농화성 영상 보고 연락 남기는데 지표 주셔라 라고 한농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전부 여러분들께 이십사 시간 이내에 지표 전달 드리도록 하겠다라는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